안녕하세요. 저는 타이난응용과기대 유행음악과의 심인섭입니다. 저는 어, 주로 현대음악과 실용음악을 연결해서 활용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한 뮤직 테크놀로지의 활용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인 무빙 브릿지를 주제로 저는 공존과 연결 그리고 공동체의 지속과 유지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 저희 공동체를 구성하는 개개인들의 존재 자체가 미치는 영향과 그들 개개인들이 뭐 필요로 하는 행복 추구에 대한 권리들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존재 자체로 그냥 어, 타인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때로 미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혹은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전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데요. 음, 중요한 것은 언제 나의 것을 꺾고 다음 것들을 받아들이는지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을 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태양과 달의 운동에 은유를 해보았습니다. 어, 누구나 좋은 것들과 저에게 필요한 것들에 오래 머물고 싶어 하지만 결국 그럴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가 필요에 머무는 동안 우리는 어, 우리를 통해서 어떤 부작용을 어딘가에 남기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자리를 비켜준 사이에 다른 누군가가 저희가 남긴 부작용을 치유하고 정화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수억 년 동안 어, 이루었던 어떤 균형이고 우리는 결국 그 균형의 가운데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요한 점은 어, 서로가 서로를 인지하고 각자의 작용과 부작용을 잘 이해해서 나아갈 때와 비켜줄 때를 잘 결정하는 것이 우리의 공존과 공, 공생을 오래도록 이어가는 중요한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추구하는 음악이 어떤 클래시컬한 현대음악과 대중들이 좋아하는 어떤 재즈적인 익숙함을 결합하여 어, 대중들에게 서로 다른 영역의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이러한 저의 작업의 방향성이 어, 본 전시와 맞닿아서 어떤 서로에 대한 이해, 공존과 공생, 그리고 음, 서로 도와가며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방향과 잘 맞아 떨어지는 작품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방향성을 이어나가서 더 사람들이 어, 잘 모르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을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작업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